안녕하세요. 레카언니입니다. 오늘도 북 리뷰를 할 예정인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서른에서 멈추는 여자, 서른부터 성장하는 여자입니다. 이 책을 접하게 된 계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이너 분이 계신데 그분의 피드를 통해서 제가 가끔씩, 왜냐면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어떤 책을 읽고 어떤 거에 관심을 갖는지를 쭉 이렇게 지켜보잖아요. 그런 어떤 팬으로서 이분은 지금 어떤 거에 영감을 받는지를 제가 좀 알고 싶어서 이렇게 그 피드를 즐겨보는 편인데 그 피드에 이 책을 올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올린 책은 거의 다 사보는 편이거든요. 그런 책 중에 괜찮다고 생각하는 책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좀 중요한 부분들이 있으면, 그리고 다음번에 또 봤으면 좋겠다는 책이 있을 때 제가 이렇게 접는데 나눌 책 챕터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은 한 번에 그냥 소개하기보다는 제가 조금 조금 야금야금씩 챕터에 걸쳐서 좀 소개해 볼까 합니다. 이분의 저자는 아리카와 마유미라는 분이신데 현재 코칭 전문가이자 작가십니다. 근데 이분에 대해서 좀 제가 좀 소개를 해보자면, 이 작가분은 평범한 직장인이셨어요. 근데 38살쯤에 좀 작가로 성공을 하게 되셨고, 그리고 그걸 배경으로 2,000여 명의 여성 리더들을 인터뷰를 하면서 그 바탕으로 시간이 갈수록 두각을 나타내는 이들이 가지고 있는 핵심 노하우가 뭔지를 좀 관찰하시고 글을 쓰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핵심의 노하우를 알고 있다면 중간에 어떤 길을 가야 되는지 좀 보인다면 더 빠르게 단축해서 그 인생의 낭비 없이 갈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한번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누구에게나 인정받고 각자의 영역에서 성공한 2,000여 명의 여성들을 만나본 결과 깨달은 의외의 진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어린 시절부터 하나의 꿈을 가지고 그 꿈에 도달하기 위하여 계획을 세우면서 그 계획에 따라서 꾸준히 살아온 게 아니라 우연히 입을 모아서 말씀하셨던 것들이, 그 2,000여 명의 그 리더분들이 입을 모아서 했던 말씀 중에 하나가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반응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작가도 생각해보면 자기도 작가가 될 거다라는 어린 시절의 꿈을 가졌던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 회사원, 화장품 회사의 어떤 사무직원도 하셨고 학원 강사기도 하셨고 유니클로의 어떤 점장 기타 등등 이런 다양한 직업을 거치면서 우연히 책을 쓰게 됐고 지금은 라이프 코칭까지 하시면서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계신데, 그래서 이 작가가 자신이 작가가 되기까지 과정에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라는 끊임없는 자기에 대한 질문을 했다고 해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물론 그 당시에 하시고 있는 일이 있었지만, 그렇지만 자기 내면 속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를 계속 질문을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 질문에 답하면서 최선을 다하다 보면 마치 누군가가 안내를 해주듯이 어떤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서른부터 성장하는 여자들이 이처럼 자신의 꿈을 한결같이 쫓은 사람이 아니라 지금은 이걸 하자, 그 다음은 이것, 이런 식으로 시대의 흐름과 주변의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한 사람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즉 다시 말하면 눈앞에 나타난 그 파도, 기회의 어떤 파도를 잘 올라타신 분들이죠. 그래서 우리한테 얼마나 감사해요. <laughs> 지금 이 책을 접하실 분들은 사실 30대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다, 다 이루셔서 이 책을 보기보단 그렇게 이루고 싶어서 이 책을 보실 분들이 더 많으실 텐데, 근데 그분들이 어릴 때부터 한결같이 이 꿈을 꿨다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 삶의 어떤 연속선상에서 충실히 살아오면서 그 기회의 문에 잘 관심을 기울이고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는 그거에 얼마나 저희가 감사한지 <laughs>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누구에게나 20대는 지식과 경험을 쌓는 바쁜 시기입니다. 그러나 30대가 시작되면 30대는 자기만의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 본격적으로 이제까지와는 다른 차원의 고민을 많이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우아하고 성숙한 40대, 50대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30 전후에 자신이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느냐, 내 자신한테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선택을 하느냐, 어떻게 행동을 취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제가 조금 여담이긴 하지만 제가 20대일 때는 30대의 사람들을 보면서 굉장히 어른이다. 그리고 30대에는 이렇게 이렇게 모습을 갖추고 이렇게 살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어떤 기대를 했는데 막상 제가 30대가 되어보니 30대는 그냥 나이만 30대일 뿐이지 크게 어떤 변화가 있거나 다 이루거나 이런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보통 29이 되면 엄청 많은 생각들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 지금 조카도 29살인데 30살이 되면 뭔가 이렇게 꺾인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큰 어떤 고민을 하는 29살의 막연한 어떤 미래에 대한 그 두려움과 걱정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지만 막상 30대가 되어보면, 30살이 되어보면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했지? 이거 이렇게 좋은데? 라는 또 한 차원의 또 다른 눈으로 주어진 그 삶을 또 바라보게 되거든요. 네, 그것처럼 이 저자도 20대는 아무래도 저희가 공통점으로 뭔가를 도전하고 배우는 시기라면 30대는 그 배움을 가지고 약간씩 삶에 적용을 해보는 시기라고 해야 되나요? 40대는 저도 아직 되어보진 못했지만 요즘은 100세 시대, 120세 시대라고도 하는데 그런 어떤 주기에서 보면 30대도 사실 20대의 삶처럼 보이긴 하지만 그래서 딱 굳이 30에서 멈추고 또 30부터 성장하기보다는 지금 책을 접하신 그 나이를 기준으로 내가 더 성장을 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살지 못한다면 내가 멈추는 게 아닌지를 좀 힌트를 가지고 자기 삶에 유연하게 좀 적용을 해보시고 그리고 그렇게 행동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제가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저자가 말하는 실력이란 일을 해내는 능력과 인간미 이 두 가지가 결합되어 만들어진다고 해요. 그래서 일도 기회도 사람이 가져다 주는 것이다. 사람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일을 해내는 능력이 있어야 함은 물론이고 주위 사람들에게 호감을 줄 수 있어야 하고 누구보다 돋보이는 인품을 지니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실력은 일에 있어서 능력을 발휘하는 건 저희가 계속 일을 한다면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될 어떤 마인드고, 거기에 부수적으로 누군가에게 호감을 줄 수 있다면 그건 금상첨화겠죠. 근데 그 호감을 어떻게 주느냐. 개그 프로그램을 보면 숱한 개그맨들 중에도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는 사람들이 따로 있듯이 특별히 어떤 행동을 하지 않아도 호감이 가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그런 타고난 재능이 오래 가지는 않는다. 호감을 사는 특별한 기술은 없다. 그것을 원한다면 누구나 가능한 일이다. 이것 또한 얼마나 감사한가요? 내 노력을 혹은 내가 재능이 없어서 호감을 사지 못한다면 이건 낙담할 일인데 그게 아니라 호감을 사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죠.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좀 보면 주위 사람들을 소중히 대할 것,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적극적으로 인정할 것, 이 두 가지면 충분하다고 해요. 왜냐하면 누구나 나를 좋아해 주는 사람한테 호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호감을 주위 사람들에게 나눈 어떤 호의가 다시 부메랑처럼 이렇게 나에게도 돌아오는 거니까 먼저 주위 사람을 소중히 다루는 마인드를 가지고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적극적으로 인정해주는 그 눈 또한 가진다면 분명히 다른 사람들에게 호감을 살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또 두 번째 좀 생각해 볼 거는 밝고 긍정적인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갈 것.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라는 고민을 하면서도 스스로를 믿고 나아가면 자신도 모르게 능력을 발휘하게 되고 이로 인해 주위의 인정도 분명히 따라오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맡은 바 열심인 그 겸허한 자세로 열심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보낸다면 분명히 실력이 쌓이게 될 것이고, 그러면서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계속 내 자신한테 질문을 한다면 어느 시점에 기회의 문이 반드시 와서 준비되어 있는 자는 그 기회의 문에, 그 기회의 문에 그게 파도라면 파도에 올라탈 수 있겠죠. 그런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나누고 싶었던 챕터가 성공이 당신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성공을 향해 가는 것이라고 이 저자가 인용했던 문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공을 향해서 적극적으로 나아가는 자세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기회의 순간은 스스로 마음먹기에 달린 것으로 내가 먼저 끌어당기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기회는 몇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는 그에 적합한 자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그 기회의 문을 찾아온다고 해요. 그래서 무명 신인 배우가 영화의 어떤 주연으로 발탁됐다면 그게 우연도 따랐겠지만, 그래서 약간 행운도 있었겠지만 그 사람한테는 우리가 볼 수 없는 자질을 분명히 주연을 발탁하는 그 감독 눈에는 보였다는 거겠죠. 그래서 조용히 능력을 쌓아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나에게 그 기회가 반드시 온다는 거죠. 그걸 믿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회는 생각을 직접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 저자가 어떤 가전회사의 총무부에서 근무한 어떤 분을 예를 들으셨는데 그분은 40대 중반이셨대요. 근데 20대 후반에 단조로운 업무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시스템 엔지니어 수업을 그냥 듣게 되었어요. 근데 그것들을 사람들에게 좀 소문을 냈고 그랬더니 그 회사의 시스템 엔지니어 공부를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그 시스템부에서 여기에 들어오는 게 좋겠다고 해서 부서를 옮기게 되는 계기가 되었대요. 그리고 30대 좀 지났을 때 노동조합의 일을 병행하게 됐는데 그분이 이렇게 지켜봤을 때 같이 일하는 사람 중에 우울증과 같은 심리적인 문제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됐대요. 그래서 산업 카운셀러 강좌를 듣기 시작을 했는데 결국은 카운셀링 전문 자격증을 따게 되셨고, 그래서 결국은 외부적으로는 회사 일도 열심히 하시지만 현재 이 40대 지금 중반에 있는 그 분인 회사 일도 열심히 하고 계시지만 산업 카운셀러의 어떤 활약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저자가 말한 것처럼 생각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직접 올라탈 때, 행동으로 정말 보일 때 기회는 반드시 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 즉시 그것을 실행에 옮겼고 우리도 적용해 봐야겠죠. 내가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든다면 그것을 즉시 실행에 옮겨보는 것. 물론 갑자기 즉흥적으로가 아니라 많은 고민을 해야겠죠. 이게 정말 나한테 정말 중요한 일인가. 이것들을 고민하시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고민하시고 그리고 그게 정말 할 수밖에 없다는 결론을 내렸을 때 즉시 실행해 보는 것. 그래서 어떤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것을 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기회는 스스로 당기는 거라고 이 저자분이 말씀하시네요. 사실 성경 구문에도 있긴 한데 구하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찾으라 그리하면 발견된다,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거다 이렇게 있는 것처럼 적극적인 자세가 문을 두드리는 어떤 행동으로 옮겨질 때 그 문이 정말 열리는 것처럼 우리도 어떤 일을 할 필요를 느꼈을 때 그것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것 너무나 중요하고요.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적극적으로 말할 수 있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고 분명 그거에 대한 정보나 필요한 사람들이 이 내가 했던 어떤 부분에 있어서 물어다 줄 수 있는 거겠죠. 아, 그게 이제 기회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기회는 세 번째로 눈 깜빡하는 사이에 지나쳐 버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의해야겠죠. 그래서 기회를 만들어냈다라고 평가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일 해보겠나는 어떤 제안이 왔을 때 네, 하겠습니다 라고 즉시 그 일로 뛰어들었다고 해요. 근데 저도 이런 일이 있긴 했었는데 좀 신중하게 생각하고 싶어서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이렇게 했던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상대방 눈에는 어떻게 보이냐면 이제 저자의 표현을 좀 빗대면 야망이 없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남길 수도 있대요. 저 그럴 어떤 의도는 없었지만 남들이 봤을 때는 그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영국에 있는 속담에 기회의 신은 앞머리밖에 없다라는 속담이 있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행운의 신의 앞머리는 머리카락이 풍성하지만 뒷머리는 반들반들한 어떤 대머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언가 찾아왔을 때 우물쭈물하지 말고 힘껏 잡아채야지 뒤쫓아가면 뒤돌아봤을 때는 소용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는 머리가 있으니까 이렇게 쥐을 수 있지만 뒤는 밋밋하니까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좀 표현이 좀 재밌죠? 이게 사랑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한테 호감이 있어서 그렇게 다가왔는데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식으로 약간 밀쳐내고 서서히 그 사람한테 관심을 보인다면 이게 약간 시간의 타이밍이 맞지 않았을 때 상대방은 이미 마음이 식었을 때, 이미 마음이 떠났을 때 좀 그 마음을 뒤늦게 연 사람이 좀 당황할 때가 있는 것처럼 기회가 오래 기다려주진 않는다는 것. 그러려면 평상시에 실력을 쌓고 그리고 그 기회문이 왔을 때 올라탈 수 있는 평상시에 굉장히 관찰을 많이 하고 그것들을 알리고 그리고 성실한 삶을 살면서 호감을 가지는 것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제나 새롭게 실력을 쌓고 할 일을 먼저 찾아서 미리 준비하면서 일상을 보내며 이거다 싶은 생각이 들면 즉시 뛰어들어야 한다. 계속 성장하는 사람들을 만나보면 그들은 타인의 행동을 부러워하지 않는다. 그것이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다시 좀 정리를 해보면 언제나 새롭게 실력을 쌓고 그리고 할 일을 미리 준비를 하고 이거다 싶은 생각이 들 때 즉시 뛰어든다. 이게 오늘 이 책의 작은 챕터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 원하시는 일이 있고 그리고 내가 앞으로의 삶을 나이와 상관없이 성장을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오늘 나눴던 그 부분들 다시 돌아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실력을 열심히 쌓으면서 도전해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부족하지만 그래도 제 진심이 그리고 조금이나마 제가 느꼈던 공감했던 부분이 여러분한테도 공감의 메시지로 다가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 채널도 그렇게 건실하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도전해 줄 수 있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저도 더욱더 성장하고 여러분도 성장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꼭 이루면서 나누는 그런 모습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너무 감사드리고 부족하지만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늘 발전하는 레카 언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